Hi.
Hi. 오늘은 댓글로 신청이 들어온 현아 씨 얘기를 할 겁니다.
맞아.
본 적 있어?
없어.
현아 노래 좀 들었니? 듣고 살았니?
그치. 많이 듣지. 이번 노래 뭐지?
아, 그래. Lip and Hips.
힙. 음.
아니, 봤어? 그 퍼포먼스 하는 거?
음.
엄청나. 진짜. 나는 진짜 기다렸어. 솔직히 베베 때 좀 아쉬웠어서.
베베 노래가 약간 우리한테 의문스러움을 많이 자아냈지.
되게 주도적이고 당당하고 당차고 막 거침없고 막 이런 걸 보고 싶었는데 이번 노래에서 너무 잘 보여준 것 같아서 그 멜론뮤직 어워드 실시간 모니터하다가 보고 진짜 대박이다 이번 노래.
음. 음.
퍼포먼스 대박이다 이랬지. 근데 실제로 보면은 되게 많이 아시겠지만 되게 되게 순해요. 진짜 사람이 원래 좀 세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순한 것 같고 좀 되게 순하게 생긴 사람들은 오히려 되게 이렇게 철벽치거나 되게 예민해하고 뭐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.
그러니까 기대하는 바와의 간극이지.
현아 씨는 제가 한 두세 번 정도 본 것 같아요. 인터뷰 같은 거 했을 때. 근데 무슨 말을 원하는지 본인이 잘 아는 것 같고 그 시기 시기마다 그 사람한테 궁금한 것들이 있잖아요.
음.
그런 것들을 잘 아는 것 같고 그래서 질문을 그냥 이렇게 했을 때 질문을 내가 하고도 이거 내 말이 잘 전달이 됐나 싶을 때도 그거를 되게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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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맞으시죠? 이렇게 물어보고 확인을 하고 대답을 해주더라고요.
음.
그런 게 되게 인상 깊었고 그때 그 A 플러스였나 그 앨범 나왔을 때 있어요. 제가 그 타이틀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그 수록곡 중에 내 집에서 나가란 노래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 앨범 때 일부러 약간 살을 찌웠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몸이 너무 좋더라.
음.
살을 일단 찌웠다는 것도 unbelievable이긴 했는데 몸매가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진짜 너무 예쁘다, 진짜 너무 예쁘다 막 이렇게 쳐다봤던 기억도 나고.
음. 음.
그리고 이거는 뭐 제가 직접 본인한테 들은 건 아니지만 되게 기억에 남는 게 예전에 그 소속사의 어떤 계장님이 그만두고 자기 후임이 이제 일을 맡아서 해야 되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때 이제 막 현아 씨 앨범이 막 나오려고 하던 참이어가지고 그 후임이 되게 긴장을 했단 말이에요. 어떡하냐 이제 현아 앨범 나오는데 어떻게 나 혼자 하냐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 나가시는 분이, 나가는 일 받아놓은 분이 야 무슨 얘기하니, 난 현아 같은 연예인만 있으면 100명도 하겠다 이렇게 말하더라고.
음.
약간 되게 의외였지.
음. 왜?
여자 연예인들이 사실 맞춰줘야 될 게 되게 많다는 생각 들지 않아요?
음.
어떤 의상이나 뭐 이런 것도 그렇고.
전반적인 컨셉이나 그리고 현아 정도의 연차면은 자기가 원하는 거를 되게 많이 요구를 할 만한 시기인데 현아 같은 연예인만 있으면 100명도 하겠다. 이렇게 하는 거는 얼마나 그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단 얘기야. 스태프들하고. 그게 되게 놀라웠지.
여러분, 육포가 생겼어요.
맥주도. 얘 이거 내 커피로 위장하고 있지만 이거 맥주, 카스.
왜 그래?
아무튼 간에 현아 씨가 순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것 같으네요.
난 그게 생각나. 너가 우리 매트로 오기 전에 가요 선배한테 내가 물어봤어. 너의 자리에 있던 선배지? 그러니까 현아 어때요? 이렇게 물어봤지. 딱 한마디가 들어왔어. 진짜 똑똑해. 그래서 뭐랄까, 사실 그런 여론이 있잖아요. 왜 이렇게까지 하나? 왜 이렇게 벗냐?
뭘?
뭐 이런 여론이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한 생각과 목적이 뚜렷하대. 그러면 뭐 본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하는 행위라면 이런 생각이 들지. 그래서 그녀의 퍼포먼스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생겼지.
근데 현아 어때요? 이거 왜 물어봤어?
아, 그래. 그치. 그걸 왜 물어봤냐. 진짜 왜 이렇게까지 할까? 그녀의 생각인가 회사의 강요인가 이런 게 궁금했지.
근데 그런 질문을 했었던 것 같은데 저한테 기대하는 바가 대중이 있으시잖아요.
뭐래?
이렇게 얘기하더라고. 그리고 내가 처음에 이런 걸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노래를 했고 이런 퍼포먼스를 했고 그게 대중이 나한테 원하는 지점과 맞아 떨어진 부분이 지금의 난데 내가 뭐 지금 그래서 저 청순한 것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. 저 뭐 이런 것도 잘해요. 라고 하는 거는 약간 이율배반적인 것 같다는 얘기를 하더라고. 자기는 계속 잘하는 걸 하겠다. 뭐 옛날에 그 남지현 씨 인터뷰 우리 같이 했었잖아. 그때 나는 기억에 남았던 게 그거였거든. 내가 하고 싶은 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. 사람들이 나한테 뭘 보고 싶어 하냐가 더 중요하다. 자기는 선택을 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했고 되게 똑똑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런 비슷한 부분을 현아 씨한테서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되게 자기 객관화가 잘 되고 자기를 이렇게 두고 얘를 가지고 뭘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평소에도 좀 많이 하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러니까 뭐 기자가 내가 뭐 질문을 개떡같이 해도 이런 뜻이죠?
찰떡같이 알아듣는다.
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닌가.
근데 그거 진짜 능력 같아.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걸 찾는 걸.
난 사람들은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하는데 그 생각 안에는 그와 내가 그렇게 특별히 다르지 않을 것이다. 어떤 사람이 특별히 우월하고 어떤 사람이 특별히 저열하고 저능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는데, 그럼 다 똑같이 똑같은 수준이라면 그 안에서 내가 월등하게 잘할 수 있는 거를 찾아내는 거, 그게 진짜 능력이지. 그걸 못 찾아서 다 생고생을 하잖아요, 대부분이.
맞아요. 맞아요. 방황하고 맨날.
음,
우리도 방황 많이 하고 그러지.
음.
아무튼 그래요. 저는 인터뷰에서 제일 좋은 건 어쨌든 똑똑한 사람 만나는 거예요. 그런 분들이 그래도 되게 장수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얻어 걸린 행운이 아니니까. 그렇습니다. 아무튼 나 이번 노래 너무 좋아.
베베는 약간 충격적이었지.
알아두을 정도 내가.
으악! 이렇게.
아, 왜?
왜?
이 정도는 얘기할 수 있잖아.
밥이야. 뭐를? 우리가?
응.
나는 좀 덜한 거야. 더 얘기하고 싶은데.
<laughs>
<laughs> 여러분, 찰떡같이 알아들어주세요. 펴벼.